이렇게 꽂아야 되나? 형이 왼쪽 보고.
어.
소리 달라졌어요.
지금 소리 달라졌어. 안녕하세요.
우와, 소리 미쳤다고 지금.
여기다 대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신기하다.
To the
지입니다.
아, ASMR 하려는데 to the G ASMR 이렇게 하는 거 원래.
아,
자, to the
G A S M
R 이렇게 to the
G A S M R.
머리 네. 일단 원래 보통 이런 기구 느껴져요.
빗어볼까요? 아, 이거 따는 거부터?
어? 근데 이게 시청자들이 들을 때는 훨씬 더 좋게 들려.
엄청 풍부하게 들리나? 우와, 이거 좋다. 괜찮다 이거.
그치 그치. 너도 이따가 잠잘 때 이거 틀고 자 그러면.
오, 진짜 이거 나중에 들어봐야겠다.
어. 한번 들어봐. 와, 나 들었네.
누가 핸드폰 타이핑하고 있는 거 같아.
응, 일단 여기까지 하고.
오케이 오케이. 진짜 재밌고. 형 스프레이 오늘 좀 뿌렸어요?
어, 여기다 대고, 여기다 대고, 이제 귓속말로.
아, 이거 대고
잠깐 스프레이 플러스 이렇게.
이제 스프레이 형 뿌렸어요. <laughs> 이거 너무 어려운 게 마이크도 갖다 대야 되고 화면에도 나와야 되고 머리도 빗어줘야 되고.
어. 지금 앞에, 지금 반 이렇게 돼 있고, 반은 이렇게 됐어요.
반대로 갑니다.
아, 맞아. 이어폰 사실 안 꽂아도 되긴 해.
아, 맞네. 이 마이크만 갖다 대야 되구나.
그냥 이왕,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그림이 너무
아, 내가 들으면 되지. 아, 내가 들으면 되네. 아, 생각해보니까 내가 들으면 되네, 그냥.
맞네 맞네. 형 얼굴 다 이렇게
어.
아프진 않죠?
응, 괜찮아, 괜찮아.
다 된 건가?
야, 이거 왜 이렇게 잘 빗어지냐?
그쵸?
어.
오, 아니 진짜 괜찮다 형 상태.
아, 머릿결?
응. 된 것 같은데?
오케이.
형이 좀.
자, 머리 이렇게 해줘.
오. 시원하다. 아, 이렇게 아예 눌러놔도 되겠다. 지금 들어오면 당황스럽겠다고 누가. 인정. 누가 비스로 두피 마사지를
응?
꿈에서 만나요, 앤디요. 버섯 2개 등장.
네.
빛 진짜 좋죠. 근데 앤디 손민수 하시고요.
맞습니다. 마지막 포즈 하나 하고 마무리 인사.